애기가 어제 늦게 잠들어가지고 아직 자고 있어요. 지금 9시 20분인데. 일어나면 그냥 세수만 시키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애가 오른쪽 귀에 중이염이 있어가지고 약을 먹어야 돼요. 중이염이 되게 잘 걸려요. 이렇게 컨디션은 괜찮아 보이는데 약을 계속 먹어야 된다. 어린이집 가고 있습니다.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. 기저귀를 좀 바꿔봤어요. 이제 날이 너무 더워서 조금 통기성 있는 걸로 바꿨는데 여름 기저귀가 더 비싸요. 고로 여름에는 기저귀 값이 더 든다. 그때 마트에서 급하게 한번 사다 써본 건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써보려고요. 또 이게 국산 거고 LG 생활건강에서 나왔나 봐요. 어제 밥 먹으러 가는 길에 참외 한 봉다리 샀어요. 남편이랑 애기는 참외 잘 안 먹긴 하는데 제가 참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참외를 한 봉지 사서 어제 밤에도 혼자 먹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혼자 먹고 있습니다. 참외도 혈당에 안 좋으려나? 모르겠네.
어제 맥주를 2병이나 마셔가지고 그런지 지금 좀 멍한 상태예요. 뭔가 멍하다. 아침에 애기 보내면 좀 빠릿빠릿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좀 그렇다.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23일인데 <clears throat> 25일까지니까 오늘이나 내일 나눠서 해야 되지 않을까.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거 너무 귀찮고 신경 쓰이는데 세무사한테 맡기자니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맡길 형편은 안 되고 직접 해야 됩니다. 이제 빨래 좀 개려고요. 근데 맥주가 잘 안 받아서 잘 안 먹긴 했었는데 진짜 안 먹어야겠어요. 머리가 좀 아파. 어제 연서가 집에 오는 길에 슈퍼를 가자고 막 떼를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편의점을 갔어요. 근데 이거 아시려나? 이게 있어요. 이게 햄버거 젤리인데 이거를 사겠다는 거예요. 햄버거 젤리를. 근데 이게 한 개에 2,500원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제 남편이랑 제가 다른 거를 사라. 그러니까 어머 이거 맛있겠다. 막 사또밥도 보여줘 보고 막 그랬는데 절대 절대 무조건 이걸 먹겠다고 이거를 막 이렇게 등 뒤로 막 숨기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사줬어요. 어제 그래서 자기 한참 갖고 놀다가 먹다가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 비싸다. <laughs> 너무 비쌌다. 그랬습니다. 머리가 아파서 좀 누워있기로 했어요. 지금 10시 반이니까 조금만 누워있다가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한 50분? 50분가량 누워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밥을 먹고 좀 오늘 해야 될 것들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양파 자르는 것도 너무 귀찮아서 그냥 야채 다지기에 돌립니다.
이거는 제가 저번에 먹었던 거거든요. 노브랜드 제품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이 없어서 이게 양이 많아요. 다른 닭가슴살 애들은 다 100g인데 얘는 140g. 가격도 비슷하고 2,000 얼마예요. 그래가지고 어제 가격을 보고 이걸로 바꿨습니다. 너무 덩어리가 큰데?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더 잘라지나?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양파를 넣고 닭가슴살도 넣고 옥수수콘도 넣고 밥소금 넣고 들소주 얼마나 넣어야 되나? 이 정도? 치즈 넣으면 맛있으려나? 이 볶음밥에 치즈 넣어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.
밥을 다 만들었고요. 제가 한번 맛봐보겠습니다. 특별한 맛은 아닌데 맛있어요. 치즈랑 콘이 들어가서 닭가슴살 덩어리도 별로 안 크고 <clears throat> 유튜브 보면서 밥 먹고 있어요. 미니멀 유목민 보고 있습니다. 뭔가 다른 거는 별로 비싸지 않은데 원단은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. 그래서 어제 고민하다가 주문을 못했다. 오늘은 주문해야겠지? 아, 그래. 주문한다. 1.8야드라고 개당. 알았어. 근데 오빠 그 단추 있잖아. 그 단추가 좀 헐렁하게 달아지는 것 같은데 그거는 못 잡는 거야? 어, 실이 이렇게 늘어났던데. 그래? <clears throat> 알았어. 나 그럼 오늘 원단 주문 넣는다. 응. 제가 3월부터 준비하던 옷이 샘플이 나왔거든요. 샘플 나왔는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너무 좀 없어 보이지만 세 가지가 나왔어요. 이렇게 세 가지. 근데 세 가지가 나왔는데 이게 되게 가볍고 좋거든요. 근데 긴팔이에요. 사실 그냥 이렇게 걷어 입으면 되긴 하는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금 더우니까 이거를 제가 팔 수 있을까. 근데 이게 또 그래서 이제 그런 걱정이 있어가지고 괜찮나요? 이건 제가 단추도 되게 고심해서 고른 거고 색상도 되게 많이 있어요. 이거를 이제 아마 다음 주나 생산이 들어갈 건데 이거를 이제 그거를 궁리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당장에 많이 안 팔리더라도 어쩔 수 없지만 <clears throat> 한 60장 정도 생산할 것 같아요. 그게 최소 수량이어가지고 일단 그 아래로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이거랑 이 색깔도 제가 촬영을 한번 했는데 <clears throat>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이다 보니까 좀 잘 안 돼서 이렇게 단추를 열어서 해도 되고, 이게 <clears throat> 나일론 혼방인데 나일론 같지 않고 약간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은은한 광도 있고 예뻐요. 이거를 사실 제가 지금 할 게 되게 많은데 이거 이제 홍보 스크립트도 짜고 같이 코디할 옷도 준비하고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어제 맥주 2병에 여파가 좀 세서 오늘 조금 너무 일을 안 했다. 이건 제가 나중에 또 촬영하거나 하면 그때 아마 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사장님. 제가 지금 문자 넣어드렸는데 혹시 확인 가능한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네, 이 옷을 이제 하나 만드는데 어제 오빠가 요척을 뽑아봤을 때는 한 벌당 1.69 야드니까 한 1.7야드 정도가 원단이 이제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1.7야드구나 했는데 이거를 제가 20장마다 색깔을 바꾸니까 이제 여기서 또 이렇게 안 되는 것들이 생겨서 1.8야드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겉옷 같은 거 하나 만들 때는 1.8야드가 든다. 근데 그래서 보통 샘플을 뽑을 때는 2야드씩 사가지고 샘플을 한번 뽑아보고 이렇게 생산을 들어가게 되면 그때 요척 계산을 해요.
그래서 지금 사장님한테 36야드씩 컬러 세 컬러 지금 견적 요청 드렸어요. 이게 다음부터는 좀 색상을 한두 가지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. 아무래도 제가 뭐 이렇게 그게 안 되니까 제가 파란애 사이즈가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욕심에 색상을 세 가지를 고르긴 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. 정신을 집중해야 돼가지고 씻었습니다. 또 너무 안 씻으면 머리가 많이 빠져서 씻어야 돼요. 이따 애기 데리러 갈 때 바로 튀어갈 수 있게 씻고 옷도 다 갈아입고 선크림도 다 바르고 눈썹도 다 그리고 왔어요. 그래서 이따가 한 3시 40분 되면 바로 일하다가 바로 신발만 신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지금부터는 인스타 릴스 컨텐츠를 좀 집중해서 만들려고 해요. 보통 릴스 올릴 때 좀 음성, 아니, 스크립트 짜가지고 녹음까지 해서 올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집중해서 해야 돼요. 이거 할 때는 보통 핸드폰도 다 수면 모드로 바꿔놓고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막 스팸도 많이 오고 그런 거 올 때마다 집중력이 깨져서. 그럼 일단 한 2시간 하고 오겠습니다. 이게 지금 옷이 너무 구겨지긴 했는데 한 두세 시간 입고 있으면 펴지겠죠? 지금이 이제 1시간 반 정도 지났고 스크립트는 다 쓰고 녹음까지 다 했어요. 이제 영상만 같이 씌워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마 1시간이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옷도 입다 보니까 이제 다 좀 구김이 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엄마 간다. 은서 안녕. 엄마 갈게. 엄마 간다. 위험하지.
<laughs> 그래서 오렌지 먹어. 엄마 오렌지 또 새로 깠어. 암암. 어, 그런 거 같은데?
네.
응.
아빠, 엄마, 뭐게, 뭐, 뭐대?
응. 응. 먹어, 먹어, 먹어. 응. <laughs>
뚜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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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.
응, 쫄쫄이. 응. 맛있어?
뭐대?
응?
뭐? 엄마,
응.
뭐대?
응.
뭐대?
<laughs>
응. 자, 아빠 고기 집어자. 잠깐만.
응?
아빠. 아이고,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
아?
어? 그치, 그치? 응. 아이고, 크다.
두 개인데? 아닌가?
아. 음. 음. 진짜.
아빠!
음.
어,
아빠!
음.
어, 아빠 줘.
음.
아빠!
음. 아빠 먹고 있냐? 음. 음. 아, 고마워.
아, 아빠 한번 안아주게. 응, 고마워. 이제 엄마 하나 줘봐.
엄마, 엄마,
아니, 엄마 괜찮아, 연수야. 어?
먹어, 먹어 줄게.
아빠, 엄마, 아빠,
알았어, 엄마. 응. 맛있다.
고마워해줘야 돼.
응, 고마워.
이렇게 어깨 쓰다듬어주고. 고마워.
더 데워야 되는 거 아닌가? 응. 남편 야식 겸 저녁으로 훈제 삼겹 구워주고 있어요. 왜?
한 2달 만인데. 아싸, 아싸, 아싸. 저거.
이게?
내 기억에 그렇거든.
어, 맞아.
맞지? 왜냐면 그래갖고 나 그때 얼굴 안 나오네 했는데 얼굴 다 나왔잖아.
어, 어, 어,
나 천재지? 앉아, 잠깐만.
맞아. 좀 더 앞에 보이는 화면보다 와이드해.
응. 아빠 이거 한 잔 먹고 와.
지금 세 가족이 앉아서 야식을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빠 먹여주고 있어?
아빠가,
응.
응? 아빠가 7시에 나간다고 연서를 못 보고 나갔지. 그래서 딱 들어왔는데 안 자고 있어서, 아빠 뭐, 두 개 넣었는데?
그러니까 은서가
엄마도 엄마.
엄마,
어, 고마워. 응,
응. 이거 먹어.
응,
이거 샐러드도 먹을래? 이거 게맛살 샐러드인데? 한번 먹어보고, 뭐, 싫다 안 싫다를 얘기해봐.
응.
응, 연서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응. 아빠 이거 먹고 먹을게. 잘 봐.
근데 무슨 감자 같은 게 있어?
고마워. 잠깐만, 조금만 쉬자, 연서. <clears throat>
엄마 괜찮아.
주는 대로 빨리 먹어야 돼. 그 상처받아. 진짜 엄마 다시 줘.
엄마, 엄마지,
응, 고마워. 음.
오늘은 나 하루 종일 말을 하니까.
아빠, 아빠,
맛있다.
은서도 먹어봐.
비교주기를 덜 했어. 15시간 일했지?
응,
처음에 18시간이라고 했지.
응.
이 정도면 24시간 하면 6시간 자는 건데?
그래도 우리 또 저기가 왔다 간 영상 때문에 우리 또, 응? 몬스타엑스 몬베베 친구분들이 많이 왔어.
연사 이제 우리 들어가 자자. 뭘 아니야.
왜, 뭐 먹었다고 벌써 들어가자.
응?
아빠다.
아빠 더 먹, 잠깐만.
물?
응. 아빠 물 먹고. 아빠 요거 고기, 고기. 고기, 고기, 고기. 아빠 고기 먹고 싶어.
아빠?
은자, 그거 말고 고기. 너가 주고 싶은 거 주는 게 아니야. <laughs> 엄마 줘. 먹으니까 더 맛있지? 왜냐면 이게 유통기한이 짧아.
음.
6월 언제까지야?
맛이 없어 나는.
연서도 먹잖아.
얘 먹는 척하고 안 먹어.
응?
떨어졌다 연서야.
나 방금 봤어. 버스 나 그렇구나 갔다 오라고 했는데.
그러니까 갔다 올걸. 난 아까는 아유 급해.
아니야, 그래서 내가 이게 저거 수족구인지 목인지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응. 아니 엄마 괜찮아. 이제 아빠 줘 아빠. 응 응 응 응 응.
병원 가면 의사쌤이 알지, 그치?
응.
아빠 이거 물 먹고 먹을까?
아빠 물, 아빠.
응.
이게 모기 물린 건가? 또 방금 집에 모기 있는 거 보면 거기에도 모기가 있을 수도 있다 싶어.
야, 요새 모기 다 있어.
그래? 나 모기 지금 처음 봐가지고.
많아.
그 애가 옥상 놀이터에서 놀잖아. 거기에 이제 막 풀 뭐 심어놓고 거기에 모기가 있지 않나.
이 동네 모기 많아. <clears throat>
아니, 물,
물 줘? 물? 어, 물 줄게.
약간 동네.
아니, 물.